아, 이 얼굴을 여기다 <laughs> 맞춰야 되네. 잠깐만, 이게 야, 이렇게.
맞출 수 있는데.
<laughs> 나 바본가? 라임아, 네 얼굴이 떠 있어.
나 왜 아까도. 오, 진짜네.
오, 야, 이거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닌텐도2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갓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이죠.
우와, 닌텐도 2.
닌텐도2 마리오카트 월드 에디션이에요.
요거는
카메라 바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열어주면은 그리고 본체 이런 식으로 깔끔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조이콘.
조이콘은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좀 더 동글동글해진 느낌이죠.
본체에 연결해봅니다. 와, 자석으로
찰칵찰칵 소리가 아주 좋아요.
쉽게 탈부착이 되네. 아빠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기존 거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위로 아래로 내려가는 형식이었잖아요. 그래서 가끔 잘못 끼우면 아, 이거 잘못 끼웠네 막 이랬는데 이건 그럴 걱정이 없다는 거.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 지가 알아서 딱 붙어요. 자, 지금부터 한번 닌텐도 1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본체 사이즈 좀 보세요.
닌텐도 1은 여백이 이렇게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 얘는 완전 깔끔하고 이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심플해졌죠?
자, 화면 사이즈도 한번 볼까요? 7.9인치. 자, 화면 사이즈. 훨씬 커졌죠. 뭐니뭐니 해도 화면이 큰 게 짱이죠, 뭘.
이렇게 키를 쟀을 때 이만큼 차이 납니다.
손에 딱 쥐는 느낌이 어떨까요?
여기는 좀 아담해가지고 약간 이제 핸드폰을 쥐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커져가지고 좀 더 편리하기도 하고 아이패드를 쥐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허.
이 버튼이 커졌어요.
커져서 어떤가요?
편해요, 누르기가.
이전작이랑 제품을 이렇게 비교해봤는데 훨씬 더 커지고 만지는 조작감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거치대가 옛날 거는
이렇게 거치가 되는 거였거든요. 막 게임을 열심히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죽었어! 안 돼! 하고 탁 치면 이렇게 픽 하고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기존 거는. 근데 이번에 새롭게 나온 제품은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거의 눕는 형식으로도 쓸 수가 있고 살짝 세워서 이렇게도 쓸 수 있고 게다가 엄청 장력이 좋아가지고 안 쓰러질 것 같은 느낌.
안전하게 되게 짱짱해요. 옛날 것도 뭐 나쁘지 않았는데 이게 각도가 조절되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 아, 좀 눕고 싶은데 하면은 이렇게 엎드려서 해야 되잖아요. 그때 바닥에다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하기에도 편하다. 이거 패드 이렇게 마우스처럼 쓸 수가 있잖아요.
야, 이것도 요거는 이렇게 하면은 마우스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짜잔.
오.
턱이 있어가지고 위에부터 끼우면 안 끼워집니다. 밑에부터 끼워줘야 돼요.
자, 마우스로 활용할 수 있게 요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HDMI 케이블, 이거는 이제 TV 같은데 연결하는 거죠. 아, 그냥 그걸 또, 그냥 꽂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기존 거는 이렇게 세로로 넣는 형식이었는데 얘는 그냥 착 붙습니다.
좋아, 좋아. 어때, 그립감은?
그립감 편해졌어요. 뭔가 좀 넓어지니까 좀 더 편해진 느낌. 원래 살짝 네모난 느낌이 있었는데 동그랗게 바뀌었어요.
오, 와.
오, 충전기.
아, 독 디자인도, 아, 뭔가, 이쁘게 생겼다. 1, 2. 디자인이 훨씬 더 이뻐진 것 같아요.
동글동글해졌어요.
자, 이제 그럼 우리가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이야, 오, 엄청 좋아.
오, 뭐야 저거. <laughs> 왜 저기로 가.
화면 너무 이뻐.
싱글 플레이. 그랑프리를 해볼게요.
자, 어떤 것 같아요, 느낌이?
뭔가 되게 넓어졌고 화질도 좋고 좀 부드러워진 것도 느낌 있고 소리도 굉장히 좋아졌고.
요, 달린다, 달린다. 커졌어.
와, 나 대왕이다! 다 치고 가!
대왕이다.
어머, 뭐야? 24위에서 8위까지 치고 나갔어요. 아! 쟤네 뭐야? 닌텐도 스위치2 카메라입니다.
이걸 연결하면 게임 속으로 우리가 딱 들어가 버려요.
캐릭터가 되어요. 뭔가 그거 닮지 않았어? 픽사가 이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뿅뿅뿅 해가지고 찌부시킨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쳐다보잖아.
맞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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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끼끼끼. 삐비비비. <laughs> 아, 여기 고개가 이렇게 막 움직이네요. 어? 그러네.
이거는 사생활 보호로 이게 렌즈가 닫힌 거, 열린 거 해가지고 열릴 때만 이제 할 수 있게끔 돼 있는 방식입니다.
사생활 보호. 센스 있다. 내 사생활을 보호해야 돼. 딱 찌르면 긴 머리카락이 생겼어요. 여기다 이렇게 딱 꽂는 건가 봐.
실용성 있게 디자인했네요.
잘했네. 이쁘다, 이것도.
앞에서 봤을 때 선이 삐죽삐죽 튀어나와서 안 예쁘지 않게 이쁘게 뒤에 이렇게
아주 뭐 디자인에 엄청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아, 이 얼굴을 여기다 <laughs> 맞춰야 되네. 잠깐만, 이게, 야, 이렇게. 자, 잠깐, 나 너무 대두인데? 어떡하지? 아, 얘를 이렇게 들면 되지. 그러네.
맞출 수 있는데.
아! <laughs> 나 바본가?
이렇게 조이스틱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아우, 나 나오네.
야, 이렇게, 나 얼굴 사이즈 이렇게 해서, 오케이. 카메라를 이렇게 설정해놓고 지금 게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내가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자, 얼굴 들어왔어. 나 저기 위에, 여기 위에 떠있지. 라임아, 너도 저기 있다. 자, 해상도가 4K라서 지금 되게 뭔가 엄청 쨍합니다. 자, 라임 아빠 저기 위에 있죠? <laughs> 플레이하면 어떻게 적용이 될지 기대가 되네요. 라임아, 네 얼굴이 떠있어.
나 왜 안 가져?
오, 진짜네.
오! 야, 이거 신기하다.
아빠도 이것도 떴어.
와, 이거 리뷰할 때 되게 이게 좋다, 이거. 내가 어디 있는지를 볼 수 있구나. 유후! 라임이 잡아라. 아, 나 어디 가냐. 야, 난간타기 기술. 우후! 점프하기 기술. 와, 다 죽었다. 와, 아하하. 바로 라임이 뒤를 쫓고 있습니다. 야, 이거 좋다. 라임이가 어딘지 알 수 있어.
난 아빠가 어딘지 안 보여. 아빠 뒤에 있어서 그런가.
난 뒤에 있으니까. 와, 이 카메라 기능 너무 좋네요. 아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하하, 나 2등이쥬.
나 나온다. 나 나온다. 내가 앞에 가는구나.
3등으로 바뀌었어, 다시. 오케이, 3등.
우후! 안 돼! 내가 진단 말인가?
3등.
야, 이 카메라 대박입니다. 와, 이 화면에 지금 3등이라고 표시가 되고 있고요.
와.
야, 이게 내 얼굴이 들어가서 너무 좋네요. 내가 참여한 것 같고 말이야. 그치? 자, 라임아, 오늘 이렇게 닌텐도2 스위치를 해봤는데 어땠어요?
닌텐도 2가 1보다 많이 업데이트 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까?
게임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네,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는 닌텐도2 게임 아빠와 라임이의 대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근데 나 저 크로마키에서 나오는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